알고 보면 터프한 경상도 사나이입니다. 초특급 브레인 한류 스타 김정훈!
로맨틱 장르입니까?
제목은 로맨틱해 보이는데 로맨틱은 아니고요.
로맨틱?
제 꿈에 대한 얘기인데 사실은 제가 아는 매니저 형님이랑 회사를 이제 만들면서 그 메르센이라는 이름을 지었거든요. 근데 메르센이 뭐냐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수학자 분 이름이에요.
오,
메르센이라는 그 마렉 메르센, 프랑스 분인데
메르센. 예. 또 조용해지기 시작했어요. 예. 아, 저는 안데르센을 좋아합니다. 예. 안데르센.
예, 아, 아, 그럼요.
아시죠? 아시죠? 예, 안데르센.
예.
예. 안데르센.
잘한다.
아.
그 메르센 소수라는 게 수학은 답이 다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없는 것도 있어요.
수학이요?
답이요.
난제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페르마의 법칙이라든지 메르센 소수도 마찬가지인데
예. 아, 아.
일단 소...
형님 그렇게 입 다물고 계시면 안 돼요. 입을 그렇게 꼭 다물고 계시면 부담스럽잖아요. 예. 체계적으로 풀리지 않는 그 수학적인 난제들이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답이 정확히 안 나오는 건데 소수라는 것들 중에서 그러니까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으로만 나누어지는 수죠.
예.
그 소수 중에서 이의 n승 빼기 일로 표현되는 그 소수를 메르센 소수라 그래요.
예. 메르센 소수.
이거는 처음 몇 개는
예, 예.
아니 이게 무슨 EBS 교육방송도 아니고 갑자기 수능 수학이요?
사람이 예,
아, 근데 알고 보면 되게 재밌는 얘기예요. 예.
예, 뭐 삼 같은 경우는 바로 이의 이승 빼기 일이니까 메르센 소수죠.
예.
첫 번째 메르센 소수인데 숫자가 커질수록 계산이 안 돼요.
예.
응.
그래서 컴퓨터로밖에 계산이 안 되고 공식이 없죠.
메르센 소수의 공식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지금까지는 알, 알려진 게. 그래서 그게 마흔일곱 개가 발견이 됐고 마흔여덟 번째가 발견이 되면 거의 엄청난 획기적인 그 인류학적 진보라서 상금이 뭐 십만 달러도 걸려 있다고 하고
예.
우와.
거의 뭐 노벨상에 버금가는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십여덟 번째를 발견하면은 십만 달러 상금을 받을 수 있다고요?
예, 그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찾으러 갑시다. 어디 있어요?
평생 동안
이게 몸으로 찾는 게 아니라서 여기로 찾아야 되거든요. 예, 예, 예.
네, 영어로.
그래서 그게 분명히 존재하는데 우리가 모르는 것 뿐이죠.
찾으러. 예.
그래서 약간 그런 가능성의 의미에서 그런 회사 이름을 지었어요.
예.
메르센이라는 회사 이름을 지었는데 그런 이름을 지은 것도 사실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좀 그 한이 좀 있거든요.
네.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십이 년 동안 꿈이 같았어요.
어떤 꿈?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삼 때까지 저는 과학자가 계속 꿈이었었고 <clears throat> 그것도 이제 응용과학 말고 순수과학, 그러니까 수학이나 어떤 그런 순수한 물리학이나 그런 걸 하고
어.
예.
싶었었는데
어느 정도로 과학을 좋아했어요?
저희 그 중학교 때 그 친구 중에 저랑 비슷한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랑 둘이서 쉬는 시간에 이렇게 책상 위에 올라가요.
예.
그래서 그 볼펜 같은 걸로 떨어뜨려요. 그러면 그 떨어지는 높이 재고 시간 재가지고 중력 가속도라고 하죠. 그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죠.
구 점 팔.
그거를 증명을 하자고 해가지고 저희가 단순한 실험하고 거리가 짧으니까 잘 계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좀 더 무거운, 너무 가벼우면은 공기저항 때문에 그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아가지고 좀 무거운 돌 같은 걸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거리 재고 시간 재고 해가지고 계산을 했었던 그런 기억도 있고.
왜 연예인 했어요? 어, 대한민국의 하나의 과학자를 잃은 느낌이에요. 예.
아니요, 아니요. 근데 이제 그런 일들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했는데 사실 제 인생의 가장 큰 변화는 고삼 때 이제 수능 볼 때 있었는데 그때 아이엠에프가 터졌을 때였고 구십칠 년도, 그리고 저희 집이 유복한 집도 아니었고 그래서 전문직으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의대 쪽으로 이제 진학을 하게 됐는데 사실 삼월 달에 굉장히 많이 후회를 했어요.
예.
현미경 보면서 세포를 관찰하고 뼈 이름 외우고 진료를 하는 것들은 제가 꿈꿔왔던 삶이 아니었기 때문에.